서울 신림동 산책로에서 성폭행 살인을 저지른 최윤종 기억하시죠? 그 사건이 벌어지고 두 달이 채 안 됐는데 이번엔 강남 양재동 산책로에서 10대 남성이, 나이로만 보면 고등학생 정도 됩니다. 중학생들에게 흉기를 휘두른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람을 해하기 위해 지방에서 올라왔다는데 버스에 탄 여학생들을 노렸다네요. 경찰은 살인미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이한나 기자입니다.
서울 양재동의 한 산책로. 어제 오후 6시쯤 10대 남성이 이곳에서 산책하던 여학생 2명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이쪽에서 경찰차가 두 개고요. 반짝반짝 시간이.
일면식이 없는 여학생들에게 흉기를 휘두른 이른바 묻지마 범죄입니다. 범행 장소에서 도주한 남성은 약 20여 분 뒤 이곳 놀이터에 앉아 있다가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남성에게 저항하던 피해자 1명이 손가락을 다쳤지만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남성은 고등학교를 자퇴한 미성년자로 경남 창원에서 고속버스를 타고 서울로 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서울에 도착해 마을버스로 갈아탄 남성은 같은 버스에 탄 학생들을 보고 범행 대상으로 삼은 겁니다. 남성이 가방에 가지고 있던 4점의 흉기는 부산과 창원 등지의 마트에서 구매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남성은 누군가를 해해야겠다고 범행 동기를 진술했습니다. 자세한 사건 경위를 조사 중인 경찰은 이 남성에 대해 살인미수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MBN 뉴스 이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하입니다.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